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은 지금부터 조금씩 몰래 모아갈 종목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이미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선거일 및 임기입니다. 눈치채신 분들이 많이 있겠죠? 오늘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할지 예상이 되시나요? 어떤 분들은 정책 관련 주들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요. 정책 관련해서는 예전에 영상 제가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내용은 아니고, 지금부터 조금씩 몰래 모아갈 종목은 대통령 선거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상황은 코로나가 더 확산이 되고 있는 모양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거일, 대통령 선거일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이고요. 선거 운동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에서 삼월 팔일입니다. 대략 선거 운동까지는 세 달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미리 그런 관련 종목들을 봐야 될 텐데요. 오늘 제가 이야기할 부분들은 바로 비대면 선거 관련주입니다. 코로나가 있고 코로나가 매우 엄중한 상태고 대통령 선거는 이루어져야 될 텐데, 비대면 에스엔에스 선거 관련주들은 선거 때마다 많이 급등락을 보여준 종목들인데요. 우리가 듣고 나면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런 이야기를 하지 못하면 인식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비대면 에스엔에스 선거 관련주들 다섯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항상 선거철이 오면 대장주로 움직였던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러면 이제 차트로 한번 들어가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젬백스링크입니다. 젬백스링크는 시장에서 크게 부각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선거철에서 에스엔에스 선거 관련주다라고 하면 세 종목이 시장에서 가장 핫했는데요. 인포뱅크, 가비아, 이루온 이 세 종목이 시장에선 가장 주목을 많이 받았던 종목이고요. 먼저 소개할 종목은 젬백스링크입니다. 젬백스링크의 현재 일봉의 모습이고요. 천육백이십오 원을 지켜줘야 될 것 같고, 월봉의 모습 보시면 이제 모아가도 될 시기로 보여집니다. 이십 월선을 지켜준다면 자신만의 기준을 정해서 요 라인을 깨면 일단은 난 매도하겠다라는 관점으로 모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좀 많이 올라, 아, 최근이 아니죠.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 꽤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또 많이 하락을 했고 이제는 저점을 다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젬백스링크는 요 라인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까지 한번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실적 부분이나 기업이 어떤 일을 하는지는 한번 각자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종목 했기 때문에 이 종목만 이야기 드리면 매출액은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당기 순이익도 늘어난 모습입니다. 부채 비율도 적절하고 유보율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젬백스링크는 차트의 모습으로도 모아가면 되지 않을까, 선거 때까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아이엔엑스입니다. 이 종목도 이제 주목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길게 보겠습니다. 이런 모습이죠. 최근에는 주가가 많이 떨어졌고 저항 라인이었던 요 라인은 이제 다시 지지 라인이 되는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월봉의 모습입니다. 월봉도 이제 이십오에서는 아주 깨면서 밑에까지 내려온 모습이고, 저는 지금 요 라인부터는 한번 좀 모아가시는 전략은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박스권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요 라인 너무 두껍게 됐네요. 요 라인은 좀 얇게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이 인포뱅크입니다. 인포뱅크는 기업 소개를 들어가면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죠. 최근에 오늘도 그렇고 오늘도 크게 상승을 했고 자율주행 관련 그리고 모빌아이 관련 종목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관련해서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선거가 다가오면 대장주로 움직였던 종목이 인포뱅크입니다. 최근에 시장에서도 인포뱅크는 대장으로 좀 움직여주고 있고요. 요 라인 최근에 많이 올랐죠. 오늘도 많이 상승이 된 모습인데 만 칠천 원 요 부근에 오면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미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지금의 자리에서 잡기보다는 좀 더 지켜보시면서 원하는 그 자리에 오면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월봉의 모습 보시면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가 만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 이번 달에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포뱅크도 일봉의 모습 보시면서 한번 눌림목에서 한번 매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들지만 지금의 자리는 매우 높습니다. 좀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비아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비아라는 종목이 좀 저는 약간은 좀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윤석열 관련주로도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한 지지, 한 후보가 지지율이 많이 변한다 그러면 또 이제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가비아는 케이아이엔엑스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회사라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아이엔엑스랑 가비아는 관련 회사입니다. 주주 현황 보시면 확인이 가능하고요. 시장에서 가장 대장주는 누가 뭐라 그래도 이루온이죠. 그래서 대장주를 제 마지막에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마무시하게 올랐었습니다. 이때였죠. 그리고 최재형 관련주로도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선출을 할 때도 좀 많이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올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오월, 유월, 칠월 거래량 보시면 저점 대비 거의 한 세 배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저는 여전히 이루온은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비대면 에스엔에스 선거 대장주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주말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었습니다. 최근에 차트의 모습을 보시면 이때 장대양봉이 나왔습니다. 장대양봉이 나오고 이 라이, 이 봉은 바로 기준봉입니다. 기준을 세운 거죠. 이 밑으로는 이제 안 뺄 거야. 요 기준으로 해서 나는 올릴 거야 라는 저는 의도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좀 줄어들면서 재차 빠졌다가 다시 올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사 점 칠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또 보면 역시나 어제가 맥점이었던 거죠. 뭐 그 이야기는 의미가 없는 거고, 오늘 다시 그 이상으로 올라준 모습이고요. 지금 장 진행 중인데 고점은 팔 점 육육 퍼센트까지 가고 갔다가 지금은 육 점 사구 퍼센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캔들에 주목을 하면서 박스권의 모습, 그리고 박스권 밑으로 내려온다면 모아가는 전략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다섯 종목 중에서는 이루온, 인포뱅크, 인포뱅크는 다소 높은 자리긴 하지만 눌림목의 자리에서는 충분히 잡아도 될 종목이라 보여지고요. 이루온은 너무 밑에, 밑에 있는 종목이죠. 어떻게 보면 극과 극의 종목인데 인포뱅크, 이루온 두 종목만 저는 보셔도 될 것 같다. 월봉의 모습 한번 볼까요? 월봉의 모습도 이런 모습이죠.
고무적인 것은 계속해서 음봉을 나타내던 주가가 이번 달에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종목은 크게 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삼천팔백 원, 만약에 지금의 자리에서 고점, 단기적인 고점 삼천팔백 원을 돌파한다면 바로 수익은 오십 퍼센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루온 지금은 오늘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내일, 내일 정도 더 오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은 좀 더 기다리는, 아직 일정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일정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에서 삼월 팔일까지입니다. 그렇지만 내년 초가 되면 아마도 이런 뉴스가 나올 겁니다. 여당, 야당 후보들 코로나 확산으로 에스엔에스, 선거 대책 뭐 이런 식의 뉴스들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미 시장에서는 이런 수도 없는 반복, 반복으로, 반복으로 똑같은 뉴스를 보내면서 주가를 올려주는 그런 행위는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모습이고요. 그래서 저는 일정이 남아 있긴 하지만 지금부터 긴 호흡으로 나는 한 다섯 번 정도 매수를 할 거다, 뭐 이렇게 정하시고 손절 라인도 정하셔야 되겠죠. 저는 손절 라인 정한다면 요 라인으로 정할 것 같아요. 좀 더 요렇게 요 캔들, 이 캔들의 시가는 천육백팔십오 원입니다. 저는 한 천칠백 원 그 정도로 생각을 해보는데요. 천칠백 원 밑으로 오면 일단 손절을 하고 좀 크게 잡았습니다. 그 이상으로 간다면 계속해서 홀딩하면서 전고점 삼천팔백 원 요 라인 혹은 전고점 요 라인에서는 한번 분할 매도 관점 좋아 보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장주였던 이루온, 인포뱅크 요 두 종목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인포뱅크는 위에서 움직이는 종목이고 이루온은 지금 밑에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서 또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실적은 어떤지도 직접 한번 확인하시면서 비대면 선거 에스엔에스 관련주들 이제는 모아가야 될 때입니다. 시장에서 아무도 이야기 안 할 때 지금 조용히 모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분명히 이 종목들은 음봉에서 담으시면서 여유있게 일희일비 안 하시면서 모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손절 라인은 정하신 대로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손절을 한다는 게 쉽진 않지만 손절을 잘해야 또 수익도 잘 수익을 잘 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이루온, 인포뱅크 두 종목 강력하게 소개해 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